조선 후기 르네상스를 꽃피운 예술가 추사 김정희입니다. 추사, 학문과 예술의 일치를 추구하다. 19세기 지식인들이 극찬한 동아시아의 대표 지성 추사 김정희. 국내의 학문을 두루 익히고 청나라의 고증학을 적극적으로 수용한 조선 후기 인문학의 대표적인 학자입니다. 추사가 이룩한 독창적인 학문 세계와 예술 세계는 늘 시대를 앞서갔습니다. 천진하고 파격적인 아름다움 추사체. 법도를 충분히 익힌 후에야 비로소 법도로부터 자유로워진 추사의 그림과 글씨. 추사는 그가 지향하는 고고한 선비적 삶을 작품에 투영해 새로운 차원으로 예술혼을 승화시켰습니다.